안녕하세요. 오늘은 9월 17일 일요일입니다. 전 오늘 운동 12시쯤에 가서 한 3시까지 했어요. 좀 빡세게 했어요 오늘. 왜냐면 내일부터 VIP님 오셔서 운동을 5일간 못하기 때문에 오늘 좀 빡세게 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 이제 집을 또 치워야 돼요. 계속 치웠지만 내가 계속 생활하면서 <laughs> 계속 어지르니까 계속 그냥 뭐 쳇바퀴 돌듯이 똑같아. 나는 어지르고 또 치우고 내일 되면 또 치워야 되고 또 치워야 되고 그렇게 계속 치웠습니다. 지금도 치우고 있고 지금 욕실 끝냈고 이제 옷방 끝냈고 내 방 여기 끝냈고, 여기 좀 남았고 여기랑 이제 거실이랑 부엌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거의 다 해놨어요. 한 80% 정도 해놓은 상태고 그냥 며칠 전부터 계속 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뭐 하려고 그랬지? 오자마자 치우다가 그 다음에 오는 길에 과일이랑 김밥하고 제육덮밥 사서 집에 왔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서서 김밥하고 닭가슴살하고 먹고 또 치우고 그런 거 한 것 같아. 그렇게 하고 머리가 지금 다 떡져갖고 머리 씻지도 못하고 샤워만 대충 하고 몸에만 뿌리고 머리는 못 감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감아야 되고 그래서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까지는 저는 VIP님 영접을 해야 돼서 이제 영상 올릴 수가 없어요. 머리도 잘라야 되나? 이거 머리 자른 지 지금 10일 정도밖에 안 됐는데 머리가 좀 지저분한 것 같아서 내일 어떻게 할지 고민해 볼게요. 그럼 모두 즐거운 한 주 보내십시오. 안녕.